자, 이천십이 년 칠월 대성 삼십 번 문제입니다. 어, 지수함수가 세 개가 주어져 있어요. y는 a의 x제곱이랑 y는 b의 x제곱, 그리고 y는 b분의 일의 어, a의 x제곱, 그렇게 세 개. 그거에 대해서 어, x축에 평행하게 선을 하나 그어놓은 거예요. 그리고 그 녀석의 y축과의 교점을 a, 그리고 얘랑 교점 b, 그 다음 이 녀석과 이 녀석의 교점을 뭐 p, 이런 식으로 뒀습니다. 어, 그때 b의 x좌표를 구해주세요가 문제의 목표고, 어, a부터 b까지 길이랑 b부터 p까지 길이의 비율이 음, 삼 대 이다 라고 주어져 있어요. 되셨지? 자, 그럼 하나하나 가보자. 길이의 비율이 삼 대 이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삼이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가 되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우리가 삼분의 이 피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이 길이가 삼분의 이 피라고. 되셨지? 그러면 요 점의 x좌표는 p에다가 삼분의 이 피만 갖다 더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삼분의 오 피가 되시는 거다. 됐죠? 그럼 이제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x 대신에 p를 넣었을 때나 너한테 x 대신에 삼분의 오 피를 넣었을 때랑 너한테 x 대신에 삼분의 오 피를 넣었을 때랑 다 똑같지. 왜냐면 b점이나 p점이나 y좌표가 다 같기 때문에. 됐지? 그래서 a의 p제곱이 자, b의 삼분의 오 피제곱이랑 이게 b분의 일 곱하기 a의 삼분의 오 피제곱과 같다. 이렇게. 그러면 등호가 두 개가 있는 부등식, 어, 방정식이기 때문에 어, 너는 너랑 같다. 그리고 얘는 얘랑 같다. 이거 두 개만 갖다 연립을 해주시면 우리가 p값을 어렵지 않게 찾아내실 수 있을 거야. 하나하나 가보자. 우선 얘부터 따로 떼서 씁니다. a의 p제곱이 b의 삼분의 오 피제곱이다 라고 해서 이제 관계식 하나 나온 셈이죠. 자, 다음 두 번째로 너랑 너랑 같다 해서 양변에 b씩 갖다 곱하면 b 곱하기 b의 삼분의 오 피제곱이 a의 삼분의 오 피제곱이다. 얘 계산해보면 b의 삼분의 오 피 더하기 일 제곱이 a의 삼분의 오 피제곱이다. 됐나? 선생님 지금 네모친 요 두 개의 식 가지고 연립을 하시면 봐. 어, 우선 얘부터 이거 양변을 세제곱씩 갖다 매기세요. 그러면 b의 오피 플러스 삼 제곱이 a의 오피제곱이죠. 그리고 양변에 오분의 일 제곱씩 하세요. 그러면 b의 p제, p 플러스 오분의 삼 제곱이 a의 p제곱이다. 이렇게 써내실 수 있는 거야. 네, 첫 번째 관계식에서 a의 p제곱이 b의 삼분의 오피제곱이다 라고 했지? 그럼 결국 너랑 너랑 똑같아야 되는 거거든? 그러면 밑은 이미 똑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수들끼리만 같으면 되는 거야. P 더하기 오분의 삼이 삼분의 오피가 되시면 된다고. 됐나? 다음. 자, P 오른쪽으로 갖다 넘기시면은 오분의 삼이 삼분의 이피라고. 자, 따라서 P는 십분의 구다 라고 둘 수 있죠. 됐나요? 끝.